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어, 샬롬. 네. 여러분에게 주님의 은총과 어, 평화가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음, 신자들에게는 어, 새로운 다짐과 변화의 기회가 좀 더 이렇게 주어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새해가 되면 어, 새로운 다짐들, 그죠? 어, 또 어떤 변화를 우리가 기다립니다. 하지만 그 다짐과 그 기대는 얼마 못 가서 또 이렇게 흐지부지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도 다행스럽게도 얼마 지나지 않으면 우리는 또 설날을 맞이하지 않습니까? 또 새로운 음력 설. 그러니까 그때 또 좀 많은 사람들이 보면 또 새로운 다짐과 변화를 이렇게 꿈꾸는데요. 신자들에게는 그런 기회가 한 번 더 있습니다. 그게 이제 바로 언제냐 하면 신자들에게는 사순절이라고 하는 그런 시기가 주어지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늘 그러셨던 것처럼 사순절이 되면 신앙의 어떤 새로운 다짐과 어떤 변화, 그리고 내가 성장하고 성숙하게 되는 그런 계기로 삼는 그런 그 좋은 그런 절기로 우리가 이렇게 받아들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사순절을 통해서 또 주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기회를 통해서 우리가 변화되고 또 우리의 성수, 성, 믿음이 좀 어, 성장하는 그런 계기가 어, 되었으면 합니다. 이제 사순절이 이제 목전에 다가왔죠. 이번 주 수요일이 제이 수요일이니까, 그죠? 어, 이제 우리가 그렇게 기다리는 새로운 어, 도전, 어, 새로운 변화와 다짐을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그런 시기를 어, 우리에게 이렇게 제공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우리가 주님을 믿고 어, 주님을 따르면서 세상 사람들과는 조금 이렇게 구별되는, 좀 다르는 그런 우리가 생활을 우리가 해야 되는데요. 어, 주님께서도 그렇게 우리를 요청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좀 나를 믿지 않는 사람들하고는 조금 달라야 될 것 아니냐, 좀 구별되어야 될 거 아니냐. 그래서 오늘은 너희도 거룩한 사람이 되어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먼저 기억할 것은 변화된 신앙생활입니다.
음, 주님께서는 지난주에 이어서 어, 당신을 믿고 또 당신을 따르는 저희들에게 변화된 그리고 어, 성숙된 신앙생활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이렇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음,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그 지역에 있는 중동의 대부분 지역에는 동태복수법이라고 하는 탈리온 법칙이 적용되는 그런 에, 세상이었습니다. 어, 동태복수법, 뭐 탈리오 법칙이라고 하는 것은 간단합니다. 피해자가 받은 피해 정도와 동일한 손해를 가해자에게 내리는 그런 보복의 법칙이 동태복수법이고 탈리오 법칙. 쉽게 말해서 우리가 오늘 어, 복음 삼십팔 절에서 말하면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가해자가 나에게 한 그만큼을 그대로 돌려주어라. 중동은 아직까지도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하는 이 동태 복수법, 어, 탈리오 법칙을 그대로 적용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어, 원래 이 법칙, 이, 이것이 이제 중동에 있는 것을 보면 누군가가 나에게 피해를 입혔을 때 즉각적으로 그것을 우리가 보복하려면 감정이 우리가 확 오르지 않습니까? 이 감정이 오르다 보면 내가 받은 피해만큼 그대로 갚아주기보다는 오히려 우리나라에 지금 심각하게 문제가 뭐냐면 보복운전이라고 지금 형사처벌 하잖아요. 그대로 내가 받은 그대로 보통 갚습니까? 감정, 그 즉시 내가 복, 복수를 하려고 하면 이 감정이 올라와서, 그죠? 내가 받은 피해가 얼마인지도 따지기 전에 그거보다 더한 뭐예요? 피해를, 복수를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즉각, 즉, 즉흥적인 그런 감정 때문에, 예. 그리고 때로는 그거보다 자기가 입은 것보다 더 큰, 어, 복수를 방지하는 그런 법이 이 동태복수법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좀 자제하고 좀 절제하라. 음. 음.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와 같은 당시의 그 생활의 원칙에서 더 적극적으로 참고, 배려하고, 이해하고, 용서하고, 사랑해 주어라. 이게 적극적인 복수법이다 라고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지금 세상 사람들은 눈에는 눈, 이에는 이대로 하고 있지 않느냐? 그런데 너희는 그렇게 하지 말고 이웃을 내 몸같이 여기고 이웃을 사랑해 주어라. 용서해 주어라. 참아라 라고 이렇게. 우리도 흔히들 보면 네가 한 행동을 보면 너는 어? 벌 받아도 마땅해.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죠? 또 생각 같아서는, 마음 같아서는 그냥 내가 원대로 너에게 갚아주고 싶지만 내가 예수님 보고 내가 참는다. 내가 예수님 때문에 내가 참는 줄 알아. 생각 같아서는 확 그냥 막, 막 뭐 이렇게 그대로, 아니 더하고도 갚아주고 싶지만 내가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보고 내가 용서하고 참는다. 세상은 주로 죄로 받았으면 뭐예요? 말로 갚아줘야지 뭐 직성이 풀린다라고 그런 이런 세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너희는 그래서는 안 된다. 죄로 받은 것을 죄로 갚아주는 것도 말로 갚아주는 거 아니다. 사랑하고 용서하고 참아주어라. 참는 사람에게 복이 있다라고 하는 말 여러분 많이 듣기도 하고 많이 하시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어디서 나온 건가라고, 이거는 우리 신앙인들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들도 보면 그러잖아요. 야, 참어. 야, 참는 자에게 복이 있어. 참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게 언제부터 시작되냐 했더니 이게 이제 공자로부터 이게 이, 이 가르침, 이 영향이 왔던 것 같아요. 어, 공자가 자기 제자 자장에게 한 그 말이 있습니다. 모든 행실의 근본은 참는 것이 그 으뜸이 되니라라고 공자가 그 자기 제자 자장에게 이렇게 한 얘기거든요. 참는 것이 참 어, 모든 행실의 근본이다. 그래서부터 보면 어, 우리 기독교뿐만 아니라 우리가 유교 문화에서 불교 문화에서지만 공자의 영향을 받아서 참으면 복된다라고 하는 것들이 우리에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들어왔던 것입니다. 우리 성경으로 이렇게 돌아보면 예수님을 믿고 따랐던 바울로 사도가 어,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로 우리에게 이렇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친애하는 여러분, 여러분 자신이 복수할 생각을 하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에 맡기십시오. 성서에도 원수 갚는 것은 내가 할 일이니 내가 갚아주겠다 하신 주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네가 갚으려고 하지 말아라. 그거는 하나님이 하실 일이다. 네가 갚아주고 네가 복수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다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 처리해 주실 것이다. 또 어, 베드로 사도가 베드로전서 삼 장 구 절로 이렇게 전해 주시기를 악을 악으로 갚거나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축복해 주십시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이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하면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악을 악으로 갚거나 욕을 욕으로 하지 말아라. 너희가 참고 사랑해주면 하나님께서 오히려 너희를 축복해 주실 것이다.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어떻게 했느냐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기보다도 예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원하는가를 생각하여라. 그러면 참을 수 있고 용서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다. 근데 우리는 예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원하기보다는 쟤가 나한테 어떻게 했느냐에 우리가 몰입되다 보니까 뭐예요? 이거는 반드시 좀 되갚아줘야 될 그런 복수로 남아있지 않습니까? 상대방이 너에게 어떻게 했느냐를 생각하지 말아라. 예수님이 너에게 무엇을 하기를 바라는지 그것을 너희가 생각한다면, 그래서 우리가 내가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보고 내가 참고 용서하고 그래 봐준다 이렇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복음 사십오 절로 예수님께서는 그래야만 너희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아들이 될 것이다. 우리가 그래야지만이 상대방이 나에게 어떤 해를 끼쳤느냐, 뭘 했느냐 보다도 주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고 그렇게 해야지만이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될 것이다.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교양 없고 거칠고 퉁명스럽고 무례한 행동을 보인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신앙인이 아닌 것과 진배 없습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도 우리를 그렇게 볼 것입니다. 우리가 교양 없고 거칠고 퉁명스럽고 무례한 행동을 보인다면 그것 그러다가 우리가 크리스찬이라는 것을 알게 되면 뭐냐면, 야, 어떻게 좀 믿는 사람이 저럴 수 있어? 라고 이렇게 당연히 소스라칠 것입니다.
우리는 믿지 않는 사람들과 좀 다르게, 그래서 좀 거꾸로 좀 교양도 있고 유하고 부드럽고 온유하고 배려심 깊고 인심 많고, 그랬을 때, 아, 저 실은 성공회 신자입니다. 아, 역시 예수님 믿는 사람 같았었어요. 그렇게 보였었어요. 라고 상대방이 이렇게 칭찬해 줄 것이다 하는 것이죠. 어, 우리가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그렇게 변화된 삶을 살아가려고 이렇게 노력하다 보면 우리 안에 당연히 사랑이라고 하는 것, 평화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친절과 우리가 호의라고 하는 배려하는 이런 것들이 자꾸 자꾸 우리가 증진될 것다는 것이죠. 그래서 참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르침이 힘들고 어렵다는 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그렇게 온전한 그런 사랑, 용서, 인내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보인다면, 야, 참 저 사람들은 달라도 다르구나 라고 하는 그런 감탄을 아마 자아낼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우리 자신을 잘 알고 있는 나랑 가장 가까운 사람들 보면 내가 신앙생활을 통해서 뭐냐면 좀 변화된 생활을 좀 변화되기를 원하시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아유, 나 뭐 술 끊어서 담배 끊어서 뭐 이렇게들, 아, 쟤 어? 교회 다니더니 성당 나가더니 아, 쟤 변했어. 이거를 다 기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도 우리가 당신을 믿고 당신을 따르면서 우리의 일상생활이 좀 변화되기를 그렇게 소망하고 계시니, 이제 그 사순절을 통해서 여러분이 좀 변화될 수 있는, 세상 사람들보다 야, 좀 저 사람들은 다르구나, 성공회 신자들은 다르구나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우리 교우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두 번째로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를 거룩하게 살도록 부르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모신 사람들로서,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흠없고 거룩하게 살도록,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당신의 아들과 딸로 그렇게 불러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조금이라도 더 당신을 닮아서 흠없고 거룩하게 살도록 그렇게 우리에게 요청하고 계십니다.
음, 오늘 복음에서도 보면 사십육 절과 사십칠 절을 보시면 세리들도 그만큼은 하지 않느냐. 또 너희가 자기 형제들에게만 인사를 한다면 남들보다 나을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그만큼은 하지 않느냐. 이거를 바꿔서 말하면, 야, 믿지 않는 사람들도 그만큼 하지 않느냐. 네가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하고 다를 게 뭐가 있느냐. 이방인들도 하나님 안 믿는 사람도 너만큼은 하지 않느냐. 이런 소리를 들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너 성공회 얼마 다녔냐? 몇십 년 다녔지? 내가 전전임 교회 친한 친구가 있는데요. 한 분은 절대로, 뭐 절대로 말은 아니지만 자기 교회 안 다니는 게 뭐냐면, 신부님, 그 친구, 제 친구 있는데요. 어. 그 제가 볼 때 저렇게 <laughs> 신앙생활을 하는 모습이 저는 그래서 여러분, 우리 나를 잘 알고 있는 주변 사람들이 나의 신앙생활이 자신과 뭐냐면, 쟤 저렇게 주일마다 교회 다니는데 성당 가는데 나하고 뭐냐면 다를 게 그러면 무엇하러 때로는 나보다 더 못한데, 이런 말을 들으면 안 되겠다. 그래도 쟤는 그래도 나보다 나아요. 역시 예수님 믿어서 그런지 저보다 훨씬 성실하고 정직하게 살아갑니다. 이런 말을 우리가 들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남들만큼만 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딸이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당신을 닮아서 좀 흠없고 거룩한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그렇게 바라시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복음 마지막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셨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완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완전한 사람이 되어라.
또 오늘 일독서를 보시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전해주셨죠. 오늘 이 절에 보시면 너희 이스라엘 백성 온 회중에게 이렇게 일러주어라. 나 야훼 너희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한 사람이 되어라. 그리고 어, 수제자인 베드로 사도가 베드로 전서 일 장 십오 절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또 여러분을 불러주신 분이 거룩하신 것처럼 여러분도 모든 행위에 거룩한 사람이 되십시오. 당신의 아들, 딸로 우리를 불러주신 이유, 당신을 닮아서 흠없고 거룩한 삶을 살기를 바라시기 때문에. 자식들은 부모를 이렇게 닮기 마련이죠. 네. 저에게서 이렇게 보면 제 아버지와 제 어머니의 모습들이 그대로 있습니다. 또 제 자식들을 보면 저를 닮은 구석들이 역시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흔히들 야, 피는 물보다 진하다. 피는 못 속인다라고 하는 것. 부모 자식이 닮은 모습이나 행동을 이렇게 하면 야, 부전자전이네, 빼다 박았네 라는 이런 말들을 하게 되는데요. 부모는 자신의 안 좋은 모습보다는 자신의 좋은 모습이 있으면 자식들이 그것을 꼭 닮길, 그리고 자기보다 더 낫기를 이렇게 기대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더라는 것이죠. 당신을 닮아서, 어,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을 닮아서 좀 온전하고 거룩하게 좀 되기를 바라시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좀 아버지를 닮는다라고, 부모를 닮는다라고 하는 것, 어떻게 보면 큰 영광이고 기쁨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을 닮아서 좀 흠없고 좀 구별된 인생을 살아간다? 굉장히 큰 축복인 것이죠. 왜 우리가 흠없고 좀 거룩하게 살아야 되는지 바오로 사도께서는 오늘 이독서 십육 절로 우리에게 이렇게 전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자신이 하나님의 성전이며 하나님의 성령께서 자기 안에 살아계시다는 것을 모르십니까?
그 옛날 드라마 대사 중에 이 안에 뭐예요? 무슨 드라마입니까 그게? 네. 너 안에 나 있다라고 하는. 우리 안에, 오늘 바오로 사도는 우리 안에 뭐가 있다고요? 하나님의 성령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있으시니 너희가 당연히 거룩한 성전이다. 지금 우리 교우님 중에 산모가 하나 있는데요. 임신했다라고 하는 소리를 듣는 그 순간부터, 내 안에 새 생명이 있다라고 하는 그 순간부터 어떻습니까? 굉장히 조심하고 좋은 것 주고 좋은 태교를 우리가 시작하지 않습니까? 왜? 이 안에 뭐가 있기 때문에. 새 생명이 있다라고 하는 것. 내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계시다. 우리가 성, 성체와 보혈을 우리가 영했으니 내 안에 주님이 계시다. 그러니 내가 당연히 좀 거룩한 분과 내가 일체가 되었으니, 거룩한 분을 내 안에 모셨으니 내가 좀 흠없고 좀 온전하게 또 구별되게 그렇게 살아가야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 그런 숙제들을 우리가 갖고 있는 거 아니겠느냐는 것이죠. 주님께서는 오늘 시편으로서 우리가 좀 당신의 가르침대로 그렇게 흠없고 온전하게 살기를 바라시고 계십니다. 자, 오늘 시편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를 같이 한번 읽어보시면, 주여 당신의 뜻을 따라 사는 길을 가르치소서. 그대로 지켜 상급을 받으려 하옵니다. 당신 법을 깨우쳐 주시고 그 법 따라 살게 하소서. 마음 다 쏟아 지키리이다. 나의 기쁨은 당신의 계명에 있사오니 그 길을 따라 곧장 살게 하소서. 그러면 제가 아버지를 닮아서 흠 온전하고 거룩하게 될 줄 제가 믿습니다. 실은 우리가 아버지를 닮으려고 이렇게 흠없고 거룩하게 되려고 우리가 부단히 노력했지만 노력한다고 다 되지는 않지 않습니까? 노력으로도 안 되는 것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우리가 흠없고 거룩하게 되는 것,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되지만 우리 노력만으로는 안 된다. 거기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하나님의 힘이 더해져야지만이 비로소 내가 비로소 온전해지고 거룩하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지금의 나 자신을 보면 참 많이 부족하고 흠도 많고 어, 세상 사람과 별말 다를 게 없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너무 낙담하고 침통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주님께서는 지금 내가 내 뜻대로 살려고 다시 다짐하고 시작한다면 내가 기꺼이 도와줄게. 자, 이제부터 다시 시작하면 돼. 우리가 매번 사순절마다 기대하는 것은 뭐냐면 그 사순절이 나로 하여금 내 신앙의 노력에 하느님의 은총이 더해져서 내가 좀 지난 날보다 더 성장하고 성숙된 신앙인이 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사순절이 더욱더 기대되는 겁니다. 물론 사순절 사십 일이 힘드시죠. 그죠? 하지만 내가 흠없고 거룩하게 되려고 노력하고 주님께서 은총을 내가 나에게 거기에다 힘을 좀 더해 주시기만 한다면 내가 분명히 오늘보다 내일 좀 더 온전하고 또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그런 가능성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더라는 것이죠. 우리가 좋아하는 것, 시작은 미미하지만 끝은 장대하리라. 지금은 우리가 온전하지 못하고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우리가 열심으로 주님의 가르치신 그 길을 그대로 살려고 노력했을 때 하나님께서 거기에 조금만 도와주시면, 더해주시기만 하면 우리가 주님 보시기에 아주 인정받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그 정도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아, 우리 스스로 흠없고 거룩하게 된다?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도와주시고 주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내가 그렇게 따라갈 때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힘이 되어주시고 우리를 그렇게 변화시켜 주실 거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제 새로운 기회입니다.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나를 변화시킬 수 있고 내가 정말로 세상 사람들과는 좀 구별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우리에게 주어졌으니 여러분, 이 시간을 통해서 정말로 흠없고 거룩하게 아버지를 닮아서 그렇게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교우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